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홈닥터 강테리어입니다. 오늘은 집은 오래됐지만 효심이 묻어나는 그런 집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모를 모시는 아드님의 극진한 사랑이 여기 묻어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현관하면은 강테리어의 강점이 있지 않습니까? 삼연동 중문입니다. 삼연동 중문은 강테리어에서 직접 제작하고 설치까지 다 하고 있고요. 센서등, 어, 심플하면서도 아주, 예, 분위기가 있죠. 그 다음에 신발장도 어, 센서등과 동시에 연결한 간접등이 밑에, 어, 들어옴으로써 밑에를 환하게 밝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 타일도 색상이, 어, 육백에 육백짜리 포세린 타일로 넓은 그런 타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관문은 이 집이 오래됐다 보니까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문틀까지, 현관문 문틀과 문짝까지 다 교체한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ush-pull로, 어, 문호키를 했고요. 안전고리와 그 다음에 말구, door close 했습니다. 그 다음에 분전반 안에 있는 차단기까지 전체 교체하고 분전반 커버까지 교체해서 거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거실과 큰 방과 작은 방의 전체적인 바닥의 난방 배관을 다 교체를 했습니다. 교체는 홈파기 공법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 특허를 가지고 있는 업체에서 홈파기 기법이 있어서 다 적용해 가지고 냉온수 난방까지 다 교체를 했고요. 그 위에다가 바닥은 지금 우리 강테리에서 나왔던 돌마루입니다. 돌마루 중에서도 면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는 돌마루입니다. 상부에 엣지 등 세 개와 그 소파 벽 천정 쪽에 있는 매입등의 색깔을 약간의 붉은 톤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일반적인 흰색의 등보다 아늑하게 만들었고요. 뒤에 보시면은 소파 옆에 수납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은 신발장의 뒤에 덧대 가지고 이렇게 공간을 만들었고, 여기에 여러 가지 고객이 원하시는 책이라든지 사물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 놨습니다.
홈씨씨 바이바이 주방 공틀 창호를 소개하겠습니다. 공틀 창호 같은 경우에는 확장을 안 한 곳에 거실이랑 베란다 쪽을 나눌 때 가운데 들어가는 창이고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공틀형이라고 해서 하부에 보시면은 말 그대로 공틀이 요만큼 들어가요. 일반 베란다 창 같은 경우에는 하부 높이가 높기 때문에 여긴 적합하지 않아서 저희가 확장하지 않은 곳에는 주방 공틀 아니면은 거실 공틀이라고 부르는 공틀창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바이바이 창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 했을 때 마감이 좀 더 예쁘게 나올 수 있도록 일반적으로는 실리콘 마감을 하지만 저희는 가스켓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보기에 조금 더 깔끔하고요.
앞베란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앞베란다의 외부는 홈씨씨의 외부 전용 창호를 했습니다. 유리 두께는 이십육 밀리미터로 좀 튼튼한 걸로 해놨습니다. 바닥에 타일을 했고요. 이 부분이 많이 높지 않습니까? 높은 거는 저쪽 위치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경사를 두지 말고 이 부분을 평평하게 해서 고객분이 운동을 하고자 하셨습니다. 운동기구를 여기 놔두고 그러다 보니까 평평한 것을 원하셔서 이렇게 단을 주면서 전체 그 면을 평평하게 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베란다의 수납장. 예, 문틀 문짝은 흰색에 무광을 했고 내부에 이렇게 선반 두 개를 해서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 큰 방 앞에 있는 수납장인데 지금 보시는 거는 수납장이 아니라 냉장고장과 일반 수납장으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전에는 여기에 문 두 개가 있는 수납장이었는데 어, 주방이 좀 작다 보니까 냉장고 들어갈 공간이 없어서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구조 변경을 했습니다. 예, 주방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주방은 좁은 공간이지만 여러 가지를 잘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전체를 보면은 아일랜드 바를 그 별도로 만들어서 세미 오픈 그런 주방 같은 느낌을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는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과 어, 후드뿐만 아니라 상부장 전체가 한 라인으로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싱크대에 그 볼을 사각볼, 사각볼을 만들고 그 다음에 거위목을 시공을 해서 좀 더 큰 면적에 편리한 그런 거위목을 만들었습니다. 가스레인지 부분은 고객님이 그 직접 제공하신 예, 가스레인지입니다. 그 밑에 하부에다가 서랍을 넣어서 전체 그 구조를 만들어 놨 상태고요. 그 다음 타일을 보시면은 타일이 육백에 육백 포세린 타일로 넣어놨습니다. 포세린 타일에서 전체가 시원하고 큰 느낌으로 그 주방을, 어, 예, 주방을 구성을 했습니다. 뒷베란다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뒷베란다 나간 문이 여기 있었습니다. 어, 고객님이 특별히 요청을 하셔가지고 주방이 좁다 보니까 이 부분 공간도 활용하고자 문을 이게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에 터닝 도어를 넣어서 작은 방에 샤시 틀을 갖다가 조금 줄였습니다. 본래는 여기에서부터 샤시 틀이 시작됐는데 이걸 벽면을 가려서 이렇게 샤시 폭을 줄여서 이 공간을 마련했고요. 그 다음 뒷베란다를 보시면은 난방 냉, 냉온수 배관, 그 다음에 보일러도 교체를 하면서 보일러 분배기도 전체 교체를 했습니다. 홈씨씨의 외부 전용 진행을 했고 유리 두께는 이십육 밀리미터로 튼튼한 유리와 단열이 잘 되는 유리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벽면에는 탄성 코팅으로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 공용 욕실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타일은 안방 욕실과 동일하게 벽면에 방광, 옅은 회색과 좀 짙은 회색으로 타일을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변기와 세면기는 요즘 유행하는 걸로 했고요. 젠다이를 특별히 쌓아가지고 하부에 있는 배관을 밑으로 본래는 여기에 구멍에 물이 내려가게 돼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안으로 배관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쪽에 연결을 해놨습니다. 세면기 물은 안으로 해서 내려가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밑에가 다리빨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게 쓸 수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서 아드님의 효심이 여기 묻어나고 있습니다. 어르신의 안전과 또 화장실 이용하실 때에 불편하지 않도록 이렇게 안전한 바를 구성하여 놨습니다. 예, 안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방에서는 홈씨씨에 있는 이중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여다지형 붙박이장으로 어, 지금 한샘 제품으로 어, 시공을 해놨습니다. 어, 베이지색으로 해서 전체 색감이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놨고요. 어르신을 모시기 위해서 어, 등을 갖다가 이렇게 일반적인 스위치로도 가능하겠지만 리모컨을 활용합니다. 리모컨 가지고 어, 껐다가 켰다가 이렇게 함으로써 거동이 조금 불편하실 때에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했습니다.
네. 홈씨씨 윈도우 파이브 아이의 이삼이 내창 이중창 소개드리겠습니다. 내창 이중창의 경우에는 대부분 안쪽이 실주거 공간이고 외부는 밖에가 밀접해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외창은 투명 유리 사용하고요. 내창에는 미스트 유리라고 해서 불투명 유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저희 본사 같은 경우에는 십삼 년 품질 보증 스티커가 무조건 붙어서 나가고요. 품질을 보증한다 라는 이제 의미에서 붙어서 나갑니다. 대부분 자동 핸들을 기본 스펙으로 사용하시고요. 자동 핸들 같은 경우에는 닫았을 때는 저절로 잠기는, 열리지가 않고요. 그냥 핸들을 이렇게 당겨서 열어주시면은 저절로 열리는 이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 평대 오래된 아파트였지만 그 효심이 묻어나는 집을 보셨습니다.
강테리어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